대낙 요금이 500원? 피파 대리 누적 손님 30만 명이 선택해주신 대리팡에서 새롭게 런칭한 대낙 사이트 대낙팡.com, 사고 발생 시 100% 현금 보상. 지금 주소창에 대낙방.com 검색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가장 바보 같은 판단이 뭐냐면 이 월초에 팀 맞추는 걸 8월 1일이잖아. 이게 시세가 말이 안 돼. 너무 올랐어 갑자기. 첼시거든요, 어제 짠 거 중에. 일단 여러분들 급여 1은 남지만 펜센이 갑자기 40조 비싸진 상황으로 열받아서 그냥 찌우로 갈아탔습니다. 비알리 반속이 149는 뭐가 좋을까? 스탯 다 좋긴 하네. 밸런스 하나 빼고는. 네투는 그냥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한번 사봤고, 아, 이 첼시라서 크로스가 149 되는구나. 오. 자, 굴리트는 여러분들 말씀드렸다시피 지겨워서 안 씁니다. 아, 근데 램파드는 속가 찍을까? 이거 뭔가 140 안에 불편한데? 램파드는 150이 되네? 레전드네? 페드로는 오랜만에 한번 써보는 거고. 페드로 크로스 145. 야무지네? 아, 뿌띠 진짜 오랜만이다. 미페이가 바꿀게요. 뿌띠 커버 143? 냄새나고 바클리가 좀 수비에서 냄새나긴 하지. 아. 바클리 같은 거 내가 진짜 추천 안 하긴 하는데 한번 써. 와, 대인수비 121? 아, 이걸 안 봤네. 와, 121은 좀. 와, 근데 풀백 개쩔겠다. 속도가 145네. 아! 삽바꿔서 140. 이거 무난무난하네. 쌤백엔 일부러 리디거 안 샀습니다. 리디거 많이 써봐가지고 좀 다른 거 써보려고. 카라벨라 좀 많이 좋긴 하네, 스탯은. 오, 좀 이쁜데요, 이건 확실히. 이렇게 하니까 다 맞춰지네, 미패가. 가져와요. 오! 그럼 가볼까? 오! 피해주네. 이게 컴포갈까 혹시? 저기 반대. 네투. 막 올려 그냥. Yes! 막 올렸는데. 아니, 이게 신기하게 유튜브 찍을 때 왜 이렇게 잘 들어가지? 뭐 안 되지 그런 거. 봐봐, 풀백 좋으면 이런 거 다 돼요. 이 날먹 봐봐. 자, 이런 거 그냥 저 뒤에 네투 봐. 떨고 그 다음에 발리. 이런 느낌이지. 아, 너무 팀빨이다. 아, 그냥 논스톱 올려요 이대로 그냥. 아, 요거 딱 쓰면은 셰오 이겼는데. 아, 연습할 때 못 봤던 것 같은데.
될까, 바클리? 그렇지. 그대로가 제트캐도 그냥 갈겨. 뭐야. 다 지나갔는데, 뭐야. 뿌띠 크로스? 그렇지! 오우씨. 주고? 와, 램파드 이 형님 역시? 오랜만이네. 쉽지 않네, 이 형님도. 형, 키컨에서 저를 날아갈 거라, 아마? 드리블 차감 좋네, 비알리 형님. 휴. 어?
We say our goodbyes and light up like fireflies. 'Cause there's so many things left to explore. I don't wanna
제대로 걸렸네. 나이스. 등을 잘 줘, 이렇게.
like shooting
오, 비알리 움직임 기가 막힌데, 방금. 바로 뛰네.
and we're building back up again now. I see your heart, see your mind, see all you hide. I won't let go.
Good! 이게 뭐야, 밀리고. 이게 뭐야, 안 오고. 뭐야, 이건. 램파드 이거 못 넣으면은 메리트가 <laughs> 아예 없는 거 아니야? 그렇지. 키퍼 나와야지. 나오면 먹어야지. <laughs> 뭐야, 베이날 풀백이 없어? <laughs> 드리블 치고 더 많았다? 이거는, 아니, 내 또 왼발잡이 아니야? 너 왜 안 들어가냐, 아까도 중거리가? 어머나, 이 친구 봐라, 진짜.
역시 믿을 건 페드로다. 와, 역시. 주고.
But I'm not falling, even if I'm
맞죠? 이거 페드로? 오, 와, 진짜 되네. <laughs> 아, 깝이다. 아, 적성이 안 주네. 야, 페드로 비알리 좋긴 하다. 안 막아? 아, 근데 비알리는 스프린트가 좀 많이 좋다. 스프린트 드리블 체감이 좋아서 그냥 방향 전환이 사실 위치 선정이나 침투 움직임까지 다 좋고, 밸런스가 140이지만 아니 140 낮은 게 아닌데 좋은 것 같은데. 비알리 되게 좋은데? 돈 있으면 쓸 듯? 네투 드리블 GOAT입니다 여러분들. 아, GOAT래. G를 J로 바꾸겠습니다. 드리블이 개썩었어요. 중거리도 파워슛이 안 들어가요. 근데 뭐 침투 움직임이나 빠르긴 해서 당분간 쓰지 않을까? 당장 안 버리고. 근데 램파드는 집중을 찍으니까 이쁘긴 하다 스탯 맞죠? 램파드는 그거지. 굴리트 있으면 안 쓰는데 굴리트 없으니까 쓰는 거지. 그냥 무난무난해요. 아무래도 팀 가는 거 중에 페드로랑 비알리가 투톱이지 않나라는 생각. 페드로는 진짜 많이 좋네, 오랜만에 쓰니까. 단점? 단점은 몸 정도겠지. 뿌띠도 수비 잘해주고 괜찮고, 슛도 아까 뭐 제티 넣어서. 근데 바클리는 이게 볼란치 쓴 이유를 하나 찾은 게 몸이 세더라. 몸싸움에서 엄청 높구나. 이건 안 봤었는데 약간 몰랐는데 얘가 그냥 피지컬 다 밀던데? 상대 공미나 톱 이런 애들을. 카르발류 텐센 비교하면은 수비 스탯은 카르발류 훨씬 좋은데 카르발류 생각 많이 못 밀던데. 이게 몸싸움 나와서 그런가? 개인적으로 나는 텐센이 좀 더 잘 맞는 것 같긴 해. 풀백이야 너무 좋아서 사실 할 말 없긴 해. 또 혹시나 뭐 유튜브나 라이브에서 여러분들 뭐 궁금한 선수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세요. 물론 그 선수들을 다 쓴다는 건 아니지만 뭐 기회가 되고 뭐 돈이 된다면 한번 써보겠습니다.